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일단 시작해요 서버리스의 발표를 맡은 AUSG의 이현제라고 합니다. 앞서 상우님이 멋진 발표해 주셔서 많은 분들이 모이셨는데, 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짧은 제 소개를 드리자면, 저는 일단 AUSG라는 AWS KRUG University Student Group 대학생 동아리의 운영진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동시에 KRUG 서버리스 소모임의 organizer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특이하게도 저는 터키어와 소프트웨어를 전공을 하였고요. 네, 지금은 온라인 주문서 플랫폼 스타트업에서 2년차 backend 개발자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특이사항으로는 저도 서버리스 좀 좋아해서 회사에서도 서버리스 관련 resource들을 많이 활용하는 편입니다. 네, 오늘 제 발표에서는 이제 서버리스 전반에 대한 내용과 그다음 장단점, 그리고 실제 사례들을 이야기할 건데요. 그래서 이를 토대로 만약에 serverless가 좋다고 생각을 하시면, 네, 여러분이 한번 serverless를 써보시는 것을 저는 희망을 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빠르게 넘어가면 serverless가 뭔지 그리고 장단점은 무엇인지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네, serverless라는 단어를 쪼개보면 server plus less라는 뜻으로 서버가 없는 이로 해석을 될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실제로 이름과는 다르게 서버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 서버나 인프라 관리를 개발자가 할 필요는 없고요. 네, 클라우드 서비스에서 모두 전부 다 해주기 때문에 서버가 없는 듯이 개발자는 핵심 로직만 집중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큰 특징이 사용할 만큼의 resource만 대해서 지불을 한다는 건데요. 그래서 비용적으로 아주 효율이 좋습니다. 그런데 제가 뒤에서도 설명할 건데 옵션에 따라서 유유시에도 과금이 되는 경우가 좀 많기 때문에 이건 좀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serverless 장점은 정말 뚜렷합니다. 네, 우선 상상한 것이나 어떤 필요한 로직을 바로 서버에 띄우고 싶을 때 구현이 정말 빠르게 가능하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비용이 정말 저렴합니다. 네, 람다의 경우에는 해당 스펙으로 한 100만 건 정도 실행을 하면 0.41달러밖에 나오지 않아서 매우 저렴합니다. 그리고 또 비용과 연관되는 부분인데 안정적인 서버가 큰 장점인데요. 네, 서버리스 대부분은 AWS가 full managed 해주기 때문에 트래픽이 많을 때 자동으로 확장되고 또 높은 가용성도 보장을 해줍니다. 그로 인해서 서버 안정화를 위해서 소비되는 운영 비용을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AWS 서비스와의 원활한 통합도 좋은데요. 네, 서버리스 서비스들은 아주 쉽게 이벤트 기반 처리를 가능하게 해줍니다. 뒤에서 제가 실제 사례에서 설명드릴 거지만 네, 로직들의 느슨한 결합을 쉽게 달성시켜주기 때문에 유지보수도 편해지고 확장성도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특성 덕에 아까 상우님 발표에서도 보셨듯이 최근에도 AWS 공식 사이트에서 AI를 활용한 애플리케이션 만들 때 다양한 서버리스 서비스들을 사용해서 예시를 많이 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정말 뚜렷한데요. 우선 사용한 만큼 지불한다. 이것이 초반에는 사용량을 예측하기 어려울 때 정말 사용하기 편하지만 그만큼 비용을 예측하기 어려운 부분도 존재합니다. 또 어느 정도 사용량이 많이 넘어가면 오히려 provision보다 가격이 매우 비싸질 때가 존재합니다. 네, 그리고 서버리스 resource들은 on-demand 실행 모델이기 때문에 대부분 처음에 초기화가 되는 시간이 필요해서 cold start가 발생하는데요. 근데 이것을 Lambda의 provisioning된 동시성이나 다른 서버리스 framework에서 제공하는 warm-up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면 어느 정도 극복은 가능하지만 비용 문제도 있고 완전히 해결하기는 한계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클라우드로 migration 하기가 매우 어렵기 때문에 특정 클라우드 플랫폼에 종속되는 단점도 존재하고 테스트도 불편하고 인프라 관리도 어렵다는 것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후에 제가 소개드린 AWS SAM과 같은 오픈소스 tool로 이와 같은 단점은 어느 정도 극복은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serverless의 장단점이 뚜렷하다 보니까 딱 써야 할 곳에 사용하면 정말 최고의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음은 AWS 서버리스 서비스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설명드릴 건데요. AWS는 정말 많은 서버리스 서비스들이 존재합니다. 이 중에서도 대표적인 정통적인 서버리스 서비스에 대해서 소개를 빠르게 드려볼까 합니다. 우선은 Lambda입니다. Lambda는 대표적인 AWS 서버리스 서비스고요. Function as a Service 형태로 제공되는 resource입니다. 왜 서비스형 함수라고 부르냐면 이렇게 Lambda를 생성하면 기본적으로 하나의 함수 단위로 독립적인 실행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또 AWS 생태계 내에서 다양한 곳에서 쓰일 수가 있는데요. 저희 product에는 CloudFront에서 이미지를 서빙할 때 Lambda Edge라는 것을 사용하는데요. 이것을 붙여주면 URL을 불러올 때 query parameter에 넣은 값대로 이미지가 자동으로 resizing 되어서 보여주도록 하고 있는 것을 사용하고 있고요. Slack과 통합을 해서 뭐 특정 피크 시간대에 ECS task 수나 RDS replica 수를 늘리는 예약 봇 등을 Lambda로 만들어서 Lambda와 EventBridge로 만들어서 지금 현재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활용도와 장점이 많은데요. 또 다양한 trigger로 Lambda를 호출할 수가 있습니다. Trigger가 무엇인지 잠깐 짚고 넘어갈 건데요. Lambda trigger는 Lambda 함수를 자동으로 실행시켜주는 이벤트 소스입니다. 그래서 저는 Lambda trigger가 이런 서비스 간의 느슨한 로직이나 느슨한 결합을 가능하게 해주기 때문에 serverless 아키텍처를 통해 이벤트 기반 어플리케이션을 만드는데 핵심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AWS 서비스가 이벤트 소스가 되어서 Lambda를 trigger를 할 수가 있는데 간단하게 S3 trigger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Lambda 콘솔로 들어오면 trigger 추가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S3를 소스로 두고 S3에서 객체 생성 이벤트에 Lambda를 trigger할 수 있도록 설정해 줍니다.
네, 물론 더 많은 설정들이 필요하겠지만 저렇게 간단하게 트리거를 추가해서 이런 아키텍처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우선 사진 파일이 S3에 업로드가 되면 이것이 이벤트 소스가 되어서 resizing 함수를 trigger하고 resizing 함수는 이미지를 축소화시킨 다음에 S3에 다시 사진을 업데이트를 시켜줄 수 있는 아키텍처를 쉽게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주의할 점이 몇 가지 있는데요. 우선 기본적으로 계정당 1000회의 동시성 제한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주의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총 15분의 시간 제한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15분보다 더 긴 작업인 경우 뭐 Step Function을 사용해서 람다를 chaining하거나 아니면 AWS Batch 같은 서비스 아니면 그냥 Fargate나 EC2로 올려서 서비스를 설계하시는 게 바람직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cold start를 보완할 수 있는 전에 말씀드렸던 provisioning된 동시성이라는 것이 존재하는데 말 그대로 provisioning 된, 즉 지정한 수만큼의 람다를 미리 load를 하고 초기화 완료된 상태로 유지하는 건데요. 마치 전투 가능한 로봇들을 미리 가동화 시켜두는 겁니다. 정말 좋은 기능이지만 기본 람다와 달리 유휴 시에도 과금이 되고 또 그 가격이 생각보다 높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다음은 EventBridge입니다. 네, EventBridge는 서버리스 이벤트 버스 서비스인데요. 마치 거대한 우체국의 분류센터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를 것 같습니다. 그래서 EventBridge에는 다양한 이벤트 버스가 존재하는데요. 우선 디폴트 이벤트 버스는 계정 생성 시에 자동으로 생성되는 이벤트 버스로 AWS 내부에서 발생하는 모든 AWS 서비스의 이벤트를 자동으로 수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예시는 제가 잠시 뒤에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custom 이벤트 버스는 사용자가 직접 생성한 버스로 뭐 특정 비즈니스 도메인이나 아니면 애플리케이션을 위한 전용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쓰임에 따라서 뭐 microservice 간의 통신, 그리고 비즈니스 이벤트를 처리하는데 메시지 분류 및 전달 허브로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마지막은 SaaS 이벤트 버스인데요. 뭐 AWS 파트너 SaaS 제공업체가 기본적으로 통합이 되어 있어서 API 연동 없이 SaaS 애플리케이션 이벤트를 쉽게 수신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각각의 버스들은 특정 룰, 저 규칙들에 의해서 다양한 AWS 서비스들을 호출을 하고 또 외부 SaaS 통합 서비스들과도 통합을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네, 한 가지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회사에서는 AWS 콘솔에 로그인을 하면 Slack에 알림을 주는데요. 그래서 CloudTrail가 EventBridge default event bus를 활용하였습니다. 네, 우선 계정 생성 시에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디폴트 이벤트 버스의 규칙을 만들어줄 건데요. 네, 이러한 이벤트 패턴으로 규칙을 생성을 해주면 aws.signin이라는 이벤트 소스를 캡처해서 EventBridge는 지정된 대상으로 trigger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저는 챗봇과 연동된 SNS를 trigger의 대상으로 선택을 하였고요.
이렇게 설정을 하면 콘솔 로그인 시 이런 식으로 알림을 줄 수가 있어서 별도의 복잡한 설정 없이 Event Bus를 활용하면 아주 간단하게 구현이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활용도가 다양한 Event Bus 말고도 별도의 서비스로 분리된 EventBridge Scheduler가 있는데요. 이는 AWS가 관리하는 완전 관리형 scheduler로 흔히 사용하시는 cron이나 rate 표현식을 지원을 합니다. 네, 이것 또한 Event Bus와 아주 비슷하게 다양한 AWS 서비스를 호출할 수가 있어서 아주 활용도가 높고 저도 자주 애용합니다. 다음으로는 API Gateway인데요. API Gateway는 API를 쉽게 게시하고 유지 관리하며 또 모니터링할 수 있는 완전 관리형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REST API는 물론 실시간 통신이 필요한 WebSocket API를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곧잘 비교되는 게 Lambda의 function URL인데요. 각자의 장단점이 있어서 잘 비교해서 사용하시면 좋은데, 대표적으로는 API Gateway는 29초의 시간 제한이 있어서 람다의 최대 실행 시간이 15분을 온전히 채우지 못합니다. 하지만 Lambda의 function URL은 시간 제한이 람다와 같은 15분인데요. 그런데 이제 인증이나 throttling이나 caching, 그리고 요청 변환 같은 고급 기능들은 API Gateway가 훨씬 풍부하기 때문에 trade-off를 잘 생각하시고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네, DynamoDB입니다. DynamoDB는 AWS의 완전 관리형 서버리스 키값 NoSQL 데이터베이스인데요. DynamoDB의 핵심은 저는 partition key와 정렬 키의 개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기존 RDBMS에 완전히 반대로 접근을 해야 한다는 건데요. RDBMS에서는 정규화된 테이블을 만들고 나중에 join을 하지만 DynamoDB는 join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해당 데이터에 어떻게 액세스를 할 것인가에 대한 패턴을 미리 분석을 하고 그에 맞게 테이블을 설계해야 합니다. 그래서 성능 면에서는 일관된 반응 속도를 보장하는 것이 큰 장점이고, 그래서 데이터가 많아져도 응답 시간이 진짜 일정하게 유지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 추가 기능으로는 TTL도 있고, DynamoDB Streams를 통해서 데이터의 변경 사항을 event source로 또 다양한 AWS 서비스를 trigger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활용도가 좋습니다. 요금 모델은 두 가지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는 이제 어디에 어떻게 쓰면 좋을지 이제 실제 사례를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full serverless architecture입니다. 네, 가장 큰 장점은 서버 설정이나 인프라 구축 없이 바로 비즈니스 logic 개발로 들어가서 빠르게 애플리케이션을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인데요. 네, 또한 서버리스 resource들을 유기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고, 특히 event driven architecture를 구현하는데 아니면 맛을 보기에 아주 구현이 매우 쉽습니다. 또 이런 특성들 덕분에 스타트업의 MVP 사업이라던가 아니면 prototyping 그리고 확장 가능성한 웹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하는데 매우 적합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사례로 저희 서버리스 소모임의 출석 체크 앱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네, 이 앱은 full serverless와 이벤트 기반 아키텍처를 완벽하게 활용한 사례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소스 코드 지금 보셔도 되고요. 그래서 중요한 점은 기획부터 전체 배포까지 단 2에서 3일밖에 걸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네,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전체 아키텍처는 이러한데 하나씩 잘 뜯어보겠습니다. 네, 우선 관리자는 API Gateway와 통합된 저 람다 이벤트 생성 handler에 POST 요청을 날려서 행사를 일단 생성을 하고 동시에 저 QR, 출석 체크 QR을 만들어서 S3에 저장을 시킵니다. 두 번째로는 S3 trigger를 활용한 부분인데요. 뭐 참가 확정 명단을 저 S3에 넣게 되면 이것이 trigger가 되어서 뭐 CSV를 handling하는 람다 함수가 돌아가고 여기에서 출석 체크를 위한 데이터로 변환을 해서 저 DynamoDB에 저장을 시킵니다. 그리고 이제 참석자는 아까 만든 QR에 접속을 해서 S3에 정적 배포된 웹페이지에 들어가고 핸드폰 번호를 API Gateway로 핸드폰 번호를 담아서 API Gateway로 POST 요청을 보내면 출석 체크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출석 체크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지면 DynamoDB에 저장이 되는데요. 이 저장이 될 때 DynamoDB Streams가 이메일을 보내는 람다를 trigger를 해서 출석이 완료되었다는 이메일을 전송시켜줍니다. 이렇게 trigger를 기반으로 logic 간에 느슨하게 결합을 했고 하나의 람다는 하나의 책임과 관심사를 가지게 되어서 독립적으로 개발, 테스트, 배포를 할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인프라 관리를 최소화했기 때문에 빠르게 애플리케이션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serverless를 다른 서비스와 통합을 하는 경우인데요. 기존의 서버와 별개의 기능이 필요할 때 아니면 serverless를 활용하면 아주 낮은 비용과 더불어서 고가용성과 확장성도 챙겨갈 수 있습니다. 네, 이에 대한 사례로는 full serverless FCM push 알림 시스템인데요. 네, 특징으로는 n개씩 끊어서 처리를 하기 때문에 약 1000건의 push 알림을 안정적이게 수초 내로 전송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람다 그리고 SQS EventBridge의 조합으로 저는 개발을 하였고 이 또한 아주 적은, 아주 적은 비용으로 push 알림 시스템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게 전체 아키텍처인데요. 네, 우선 운영 서버나 admin 서버에서 push 알림 요청이 들어오면 저 handling 람다가 우선적으로 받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예약 발송이라면 저 EventBridge에 메시지를 보내서 예약을 하고, 만약 즉시 발송이라면 handling 람다에서 메시지를 n개씩 쪼개서 저 SQS에 메시지를 보냅니다. 그리고 이제 push 람다는 SQS에서 메시지를 consuming해서 클라이언트에게 push 알림을 전송하는데요. 이 아키텍처를 보시다 보면 왜 람다에 SQS를 붙이지? 라는 궁금증이 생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SQS를 사용하면 이제 람다의 호출 빈도를 크게 줄일 수가 있는데요. 만약 SQS 없이 5번의 람다를 진짜 동시에 호출하게 되면 5개의 람다가 각각 provisioning 됩니다.
하지만 SQS 붙이면 얘기가 달라지는데요. 네, batch 기간을 3초로 설정을 하면 메시지 5개가 채워지기까지 람다는 최대 3초를 기다리게 됩니다. 이후에 메시지가 5개가 모이거나 아니면 3초가 지나면 현재 큐에 모인 메시지들을 하나의 람다가 모두 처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5개보다는 아주 한 개만 provisioning이 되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람다를 호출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자주 붙이는 편입니다. 그래서 다음으로도 서버리스를 활용한 서버리스를 다른 서비스와 통합을 하는 두 번째 사례인데요. 이것은 바로 저희 서비스의 자랑인 그 스마트 무통장이라는 시스템입니다. 네, 스마트 무통장은 말 그대로 판매자에게 무통장을 입금을 자동으로 확인해주는 결제 수단인데요. 네, 구매자가 주문서를 제출할 때 저런 주문자명 플러스 숫자 3자리를 일회용 입금자명이 생성이 되고 이 입금자명으로 구매자에게 입금을 하면 자동으로 입금 확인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인프라 비용은 약 1달러 미만으로 회사의 매출을 한 20% 정도 가량을 증가를 시켰는데요. 이 지불 금액들은 그 스마트 무통장 이외에도 뭐 사용된 다른 리소스들이 포함된 가격이기 때문에 이것을 제외하면 1달러 내로 지금 시스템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시스템을 간략화시키면 이런 아키텍처인데요. 보시다시피 특정 주기마다 계좌를 스캔하거나 아니면 은행 업무를 개시하거나 아니면 환불 로직을 실행시키는데 EventBridge scheduler를 사용하고 있고, 또 중요 로직 앞단에는 람다 SQS를 붙여서 저렇게 메시지 유실을 최소화하거나 아니면 또 송금 람다 앞에서는 FIFO SQS를 사용을 해서 메시지 중복을 없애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네, 그리고 또 순차적으로 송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SQS를 붙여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24시간 동안 실제 송금이 이루어지는 실시간 시스템이기에 서버가 절대 죽으면 안 됐었고요. 그래서 스타트업 입장상 그 적은 운영 인원을 고려할 때 서버리스 아키텍처로 시스템을 개발한 것은 정말 현명한 선택이었다는 게 저는 좋은 결과로 증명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서버리스 더 잘 쓰고 싶다는 챕터인데요. 네, 서버리스의 복잡한 인프라나 또 이 복잡한 인프라를 관리하거나 또 테스트를 도와주기 위해 여러 오픈소스 framework가 존재합니다. 그중 AWS SAM은 AWS가 만든 서버리스 애플리케이션을 쉽게 구축하거나 배포를 할 수 있게 도와주는 framework인데요. 특징으로는 CloudFormation 기반으로 여러 서버리스 서비스를 코드로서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local에서 서버리스 아키텍처를 테스트 가능하고요. 콘솔이 아닌 IDE에서 코드 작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혹시 serverless에 좀 익숙해지셨다면 아니면 조금 testing을 좀 정교하게 해보고 싶다면 한 번쯤 사용을 해보실 고려하시는 것도 생산성 증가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본인이 아직은 좀 람다를 도입하기가 부담스럽다면 이제 Lambdaless라는 걸 좀 고려해보는 것도 좋은데요. 기존에는 하나의 람다가 하나의 API Gateway endpoint와 통합을 해서 한 개의 endpoint를 가졌다면 Lambdaless 형태는 한 개의 Lambda에 FastAPI 같은 경량 framework를 올려서 Lambda의 function URL을 사용해서 하나의 Lambda에 여러 endpoint를 가질 수 있게 합니다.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쉽게 기존에 backend 개발을 하듯이 람다를 개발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인데요. 그런데 이러한 람다 활용에 관해서는 아직도 갑론을박이 좀 존재해서 cold start부터 길다거나 그런 좀 단점도 있고 뭐 람다의 약간 생성된 그런 디자인과 좀 안 맞다라는 그런 의견들이 좀 많아서 그런 trade-off를 잘 생각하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발표를 마무리하기 전에 잠깐 홍보를 좀 하겠습니다. 네, 저희 AUSG에서 곧 9기 신입 부원을 모집하고 있는데요. 네, 대학생 중에서 클라우드나 backend 전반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오늘 발표와 같이 또 배워서 남준다 진심인 분들은 멋진 부원들과 함께 같이 성장할 수 있는 AUSG에 지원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소개해드린 서버리스를 사용해서 여러분들의 포폴이나 이력서 조금 더 윤택하고 돋보이게 만들 수 있었으면 정말 뿌듯하겠습니다. 긴 발표 드려서 감사합니다. 이제 1분 남았는데 질문 받나요? 혹시 질문